안녕하세요. 저는 코이세이오에서 크리에이티브 담당하고 있는 김수환이라고 하고요. 오늘 지수 대표님이랑 둘이서 오랜만에 일본 출장을 가거든요. 지수 대표님의 평소 모습을 좀 담아오도록 할게요. 저번 회사 브이로그에서는 평소의 매력이 안 담겨서 평소에 진짜 웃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잘 찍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출근하셨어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 일요일인데 출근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일본은 오늘은 출장을 가기 위한 룩을 입었는데요.
오늘의 룩은 뭔가요?
이렇게 입었고요. 머리를 더 염색한 거겠지? 우리가?
대표의 일상. <laughs> 대표의 일상. 제가 목소리 감기가 좀 걸려서요.
예쁘다. 안녕하세요. 아, 근데 확실히 우리가 안 가니까 핏을 조금 <laughs>
<laughs> 그치? 핏이 조금 그래.
핏을 조금 못 잡으셨더라고? 이런 것도
이거 치마가.
<laughs> 이 뒤집어진 거랑 이 치마 이거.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일본으로 떠나고요. 자자 화이팅! 아, 우리 진짜 회식 한번 했으면 좋겠다. 이제 야장이 끝. 어? 카메라 계속 들고.
<laughs>
열심히 찍으시네요.
앞으로 가주시겠어요? 지금 뭐 하세요?
제가 영상을 찍었거든요.
좀 예쁘게 찍어주시죠. <laughs> 오.
잘 나오지? 영상도 귀여워.
나 사야겠다.
응.
헉, 너무 예쁘다. 손 떨려. 대박. 가방에 뭐 들었어요? 오.
오늘
옆엔 누구예요? 오. 어? 귀여워. 이거 본 거 같은데, 어디서? 음.
불쌍해. 눈 튀어나온 것 같아.
음.
엄청 깨끗하다. 대박. 여기 최소 4인?
우와. 어.
너무 좋아.
Good. Good.
이제 드디어 첫 끼를 먹으러 가거든요.
뭐 먹으러 가요?
저희 야키토리를 먹으러 갈 거고요.
머리 잠시 묶은 거지?
어.
너무 단아해서.
이런 느낌 어때?
괜찮지? 네. 그래서 오늘의 룩은 이렇게 입었고요. 이렇게 일본이 오늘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따뜻하게 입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야, 완전 그건데?
우와. 헉! 어, 좋다.
위치 뭔데? 야, 완전 메인이잖아.
헉? 뭐야, 이렇게 바로 나와?
대박이다. 오, 야, 위치 더 있고 싶은 위치다. 근데 약간 옷들이 아메카지 느낌이 많이 나네.
약간.
여기 괜찮아, 많잖아.
아,
야, 진짜 좋다. 아쉽다.
그니까.
일찍 올 걸 그랬나? 여기 성당 오빠 진짜 좋아하겠다.
뛰었지.
응, 너무 귀엽네.
키링.
아, 근데 또 꽤나 까다로워. 정보 오빠는.
아, 그래?
괜히 자기 스타일 조금이라도 아닌 거 사오면은 그렇게 썩 좋아하지도 않아. 이제 다 왔는데? 하나 인기가 좋은 생각인데? 아, 맛있겠다.
すいません。韓国。
이해했어? 아, 이해 못했는데.
아!
야, 맛있겠다. 진짜 잘 온 듯?
응. <clears throat> 저희 대표님의 선택은 정말 좋았습니다. 음. 뭐 봐? 아, 뭐 먹었다고.
아, 저희 치히로상입니다. 저희의 번역을 도와주실.
먹고 양치를 하고 왔어야 되는데.
나 양치하고 왔어. 화이팅!
응, 화이팅.
前ちょっとやったことあるんだけど、やったことって、息子のいたずらしてやったんだけど。
好奇心旺盛。すごいですね。
向こうにいるからね。そうよ。うん。ほら、みんなのとこ行ってごらん。そう、そう、もっと歩いてきな。向こうにいるよ。うん。
それで喋って話が覚えられるんですね。
そう。だから何か言うと、とっとことかほら行く。だからこれで2匹でとっとことっとこ歩くの。ここまでおいで。そう、おいで。うん、ここまでおいで。うん、ほら、おいで。うん、そうだよ。うん。
ね。
ちょっと。住沢わかる？住沢ってとこの弁当。
最高なの。
이건 뭘까?
最高なの。今みんな多分一番ね。
송편 같은 거.
なぜならそこがまだ温かい。そう。
맛있어.
ご飯が温かいとなんか魚が焼いたばかりな感じする。めっちゃうまい。
자, 이제 두 번째 촬영을 하고 있고요.
今ヨガやってるよね。そう。人なら。
아, 이거 진짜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これもこれでか
진짜 かわいい。
入れてる時に大丈夫です。
어, 귀여워.
あ、まーちゃん。オレンジやったもん。
너무 잘 어울리신다.
어, 너 뭐야?
두 번째 촬영도 끝. 제가 입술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입술은 일단 라인을 따고요.
この2つの友達がやってて、この香港めっちゃ可愛いです。これが入れてもらってます。
끝인가요?
네.
오.
뽀비뽀비뽀비뽀비.
おばちゃん。
そうそうそう。
개구리 누워있는 거야.
무슨 말이야?
와.
머리 보고 결정하기로 했지.
딸 지금
엄청 맑아 보인다. 아니면 약간
나도 이 벽을 생각하긴 했는데.
예쁘긴 할 것 같은데. 여기, 그치?
응, 치우고.
어, 치우고. 이렇게 네 군데서 치우고. 어? 예쁘게 나온다. 여기 인생샷 건질 수 있겠는데? 인생샷 찍어줄까?
아, 진짜 예쁜데.
진짜? 어, 진짜. 멀미 나시는 거 아니야?
인플루언서의 일상입니다. <laughs> 이렇게 열심히 살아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과연 결과물이 어떨까요? 오, 약간 역겨운데요? <laughs>
顎をこの上になんか乗せてるみたいな。でも笑ってるような床に見たり目線を下に見たりとか。
귀여워. 아, 가차샵 이런 데서 찍어도 귀엽겠다.
우와.
맞지? 헐, 나도 하나 탈래. 타도 되나?
하면 안 돼?
かわいい。やばい、かわいい。やばい、テンション上がっちゃう。
하고 싶다. 끝.
이번 촬영 소감.
촬영하면서 너무 힐링이 됐고요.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회식을 하러 가고요. 촬영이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 음식 먹으러 가요.
일단 여기긴 하거든?
그녀의 난.
1분 1층 외관을 좀 보자. 이렇게 적혀져 있다는데?
이거는 여기.
携帯あ、それよ。ジスチャンネル。
え、ジスチャンネルどれ？
あ、ジス。あの、ジスチャンネルさ、 introduce。
G、G、GIS？
아, 귀여워.
안 닫고 입었어.
잠시만. 짜잔. 저희 사랑꾼. 하지만 그는 전화를 받지 않죠.
여보세요? 오빠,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진짜? 아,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지. 안 보고 싶나 봐, 나? 보고 싶었는데 친구들 만나서 안 보고 싶어졌다 이 말이구나. <gasps> 진짜로. 진짜로. 오케이, 알았어, 오빠 맘.
우리 오늘 클럽 가야겠다.
오늘 클럽 갈라고 나. <laughs> 월요일이래. <laughs> 알겠어, 오빠.
아이씨. 아니, 언니는 지금 성범이 오빠 생각하고 지금 빵을 이렇게 사왔는데 진짜 제가 다 먹어야겠어요.
6개. 오늘의 먹방은?
미친.
아, 근데 니랑 내랑 약간 애니메이션의 그게
아니 근데 나는 언니한테 맞출 수 있어. 언니 나한테 못 맞춰주지만.
완전 고민인데?
그래도 쌤 가야지 아무래도.
센?
<laughs> 쌤 가야지.
센이 뭐야? 아, 센같이. 언니 몇 번 봤어?
난 10번 이상 봤을걸?
이거 혹시
난 이게 제일 좋아, 센가치로. 이게 약간 기분을 너무 좋게 만들어.
나도 그래. 난 더 기분 좋고 싶을 때랑 기분 안 좋을 때.
응. 난 기분 안 좋을 때는 마동석 이런 거 봐.
千尋、千尋、もうすぐだよ。
진짜 속 시원한 거 있지.
얘기 좀 할래?
무슨 얘기? 아, 그래.
오늘의 소감.
아, 오늘 소감? 아, 여기 얘기해달라고? 오늘은 저희가 subu를 찍은 날인데요. 할머니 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주 성공적인 촬영을 했고요.
あれ、道を間違えたのか。おかしいな。
あそこじゃない、ほら。
그래서 맛있게
あ
あの隅の青い家でしょ。
친구들이랑 술을 먹고 들어와서 모자란 술을 <laughs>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을 보면서 술을
あれだ。一本下の道を来ちゃったんだな。
お父さん大丈夫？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任せとけ。この車は四駆だぞ。
수고하셨습니다.
千尋、座ってなさい。
<clears throat> 와요.
되게 잘 찍고 다녀.
저희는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뭐가?
응. 알았어.
<laughs>
일본에서 태어나서 한국말을 배우는 게 빠를까? 한국에서 태어나서 일본어를 배우는 게 빠를까?
똑같지 뭐.
한국어가 엄청 어렵대.
에?
한국어는 너무 뭐가 많지 않아. 언어의 뜻이.
아, 근데 그거는
에 이런 건 모르잖아. 아, 에 이거 안 혹시. 그러니까 이런 사투리 같은 게 아, 에 이거 몰라?
아, 에? 아, 에?
<laughs> 아니도 경상도 사람이잖아.
아, 에? 아, 에가 뭐야?
그러니까 뭐 하자면 그러니까 아, 에 이거 몰라?
모르는데.
아 진짜 이 말 몰라?
에? 이거 아니야?
에 이거야. 에가 진짜.
이상한데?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에?
안녕하세요. 저희의 출장은 무사히 끝났고요. 이제 집으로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회사 갔다가 짐 내비두고 집으로 바로 갈게요. 꼭!
끝!
26番色ご搭乗くださいませ。
안녕.
ご出発させていただきます。